오셨고 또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를 구성하고 조직하는데 끊임없이 지원해 주시고 어, 광주광역시청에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관심이 많으신 분이시죠. 예, 시장님의 환영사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서포터즈 여러분, 광주시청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아마 대부분 처음 오셨지요? 잘 오셨습니다. 더구나 오늘이 오월달 일 년 열두 달 가운데 가장 좋다는 계절의 여왕 오월 첫날에 오월 일일 날 우리 시청에 오신 것 환영하고 이렇게 만난 것 참으로 반갑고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우선 먼저 우리 행복한 창조도시 광주 공동체를 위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선발되신 것 충심으로 축하의 말씀입니다. 보니까 우리 열두 살 되신 학생부터 조금 전에 우리 배정민 양이 아마, 어, 제, 최연소 학생이신가? 조금 전에 저한테 받으신? 그러지 아마?
네.
예. 학생부터 칠십삼 세 되신 어르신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 또 우리 학생, 주부, 그 다음에 봉사활동을 현장에서 하시는 그런 분, 봉사가, 또 이 선생님, 또 소방 공직자까지, 군인까지 아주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시청에 오신 여러분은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이 대학생 여러분 같습니다. 그러지요? 예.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뭘 하자는 거냐? 조금 전에 다섯 가지가 나왔지요. 한마디로 새로움에 도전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도전. 일찍이 사르트라는 철학자가 그런 말을 했죠. 인생이 뭔가, 삶이 뭔가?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B는 birth, 태어남, 탄생. D는 데스, 죽음. 그러니까 인생은, 삶은 태어나서 죽는 것이고, 그거 아무것도 아니죠. 태어나서 죽는 걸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그 B와 D 사이의 C다. 그랬다. C다. C가 뭐냐? 챌린지, 도전이다. 아무 때나 도전하는 거냐? 아니다. 찬스, 기회가 주어졌을 때, 때가 왔을 때 도전하는 것이 삶이다. 여러분한테는 인터넷 광주광역시장의 기회가 주어진 겁니다. 행복한 광주 공동체 창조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내가 시장이라면, 내가 강운태 시장이라면 그런 전자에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나누고 제안하고 공감하고 하기 위한 모임이 오늘 에스엔에스 서포터즈의 목적 취지입니다. 우리 광주시정은 행복한 창조도시를 향해서 나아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일이 있지만 우선 막힌 데는 조금 뚫고 굽힌 데는 펴고 그래 소통이 잘 되도록 해서 우리 공동체가 갖고 있는 잠재력의 역량, 아이디어, 제안, 여러 가지 훌륭한 생각들을 모아서 에너지를 결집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나아가서 세계에서 아주 멋들어진 그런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민주인권 평화도시로서의 정체성 높이 세우고 우리 선배들께서 우리한테 물려준 것이 민주인권 평화도시죠. 지난해 우리가 삼십이 년 전에 있었던 오일팔 gwangju 민주화운동, 적어도 이 나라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 우리 광주가 주도적으로 앞장서서 만들었단 말이지요. 그런데 그와 같은 gwangju 민주화운동이 세계 유엔, 유네스코에서 인정받았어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됐다고요. 영광스러운 일이 작년 구월 칠일 날 있었어요. 유네스코의 헵번 의장이 광주에 와서 인증서를 시민을 대표한 시장 저한테 쫙 수여했어요. 그래서 드디어 우리 광주의 민주역사, 세계의 민주역사로 작년에 등극했다고요. 또 한쪽으로는 우리 광주가 예향이라고 부르잖아요. 예향. 근데 요즘 문화 가지고 여러 가지 돈도 많이 벌고 세상의 주류를 흐름을 문화가 지금 끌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문화 콘텐츠 허브 도시를 만들자, 이런 목표를 세웠어요. 또 한쪽으로는 우리 광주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지구상에서 가장 머리가 좋은 분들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이 그러하지만 특히 광주가 더 그래요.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영국의 대학 교수가 세계 모든 나라의 아이큐를 조사해서 발표했는데 거기를 보면 아이큐 백이 넘는 나라가 많지 않더라고요. 평균을 내서 그런지 몰라도 평균 지수 아이큐 백이 넘는 나라가 많지가 않아. 여러분 가운데 아이큐 백이 안 되는 분 있어요? 없지요? 다 백이 넘지요? 그런데 그 자료를 보니까 국가 단위로 따져서 아이큐 평균 백이 넘는 나라가 열일곱 개 나라밖에 없어요. 미국도 구십구밖에 안 돼. 우리가 잘 아는 미국도. 중국이 저스트 백. 그리고 그 자리 보면 홍콩이 백팔로 일 등으로 되어 있는데 이 등이 코리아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 교수가 주석을 달기를 홍콩은 온전한 독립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국가 단위로 따지면 코리아가 일 등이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세계에서 가장 머리가 좋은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그런데 대한민국 가운데도 어느 도시가 가장 머리가 좋지요? 와, 역시 머리가 좋아. 역시 머리가 좋아. <laughs> 그래서 좋은 머리 활용해서 우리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 성장 동력 만들어 보자. 그동안 우리 광주는 이 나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있도록 한 원동력을 제공한 그런 자랑스러운 지역인데, 그래 흔히 이제 오늘부터 오월입니다. 오월이 되면 외국에서 또 대한민국 다른 지역에서 많은 분들이 광주를 방문하잖아요. 민주성지 광주 가보자 그러잖아요. 민주주의를 가지고 대한민국 오늘을 뒷받침했다면 내일의 대한민국은 우수한 머리를 가지고 첨단 과학 산업을 일으켜서 대한민국을 뒷받침하자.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 대전제는 우리 시민들이 모두가 하나가 돼서 소통을 해가지고 에너지와 지혜를 결집하자. 거기에 바탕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 마음의 부자가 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시장 혼자 있다가 여러분들이 전부 시장이 됐으니까 이제 사실은 뭐 공식 명칭이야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인터넷 시장이야. 광주광역시 인터넷 시장님들을 내가 모신 오늘 그런 기쁜 날이라 마음에 그냥 얼마나 내가 부자 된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우리 모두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축하드리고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잠시 예, 단상에서 계시고요. 다음으로 서포터즈 선서가 진행되겠습니다. 서포터즈 선서는 위촉장